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한번 선물 세트 소개를 해볼 건데, 이거 제가 진짜 너무 많이 찍었는데 자꾸만 그 톡 오고 엄마가 말씀하셔가지고 계속 지금 멈추고 있어요. 소개해볼게요. 제가 그 전에 이거 찍었었잖아요. 근데 지금 찍는 애가 얘보다 좀 더 푸짐해요. 네, 소개해볼게요. 먼저 요거고요. 좀 큰 사이즈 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되는 거예요. 그럼 소개부터 해볼게요. 먼저 전체 샷 이 정도. 그 다음에 속샷, 우르르, 우르르 샷. 아우, 안 나와요. 우르르 샷. 그럼 먼저 소개해볼게요. 제가 그 전 친구보다 지금 찍는 친구가 많은 이유는, 지금 찍는 친구는 이유는 미니어처에 관심이 있는데 재료가 없어서 못 만드는 거거든요. 그래서 주는 거고, 그 전 친구는 그 재료가 있고 그리고 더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조금 적은 거예요. 그래도 많이 준 거예요. 그 다음에 덤으로 이거는 그 우드락 본드가 가요. 투명해서 잘 안 보이실 텐데 이 보이시죠? 그래서 우드락 본드가 가고요. 바닐라 가루인데요. 이거는 제가 수제 디아이와이 거기서 뺀 거예요. 이거 제가 스티커, 입체 스티커 하나 붙여줬고요. 이거, 이거, 이, 여기 지퍼백 중에 제일 작은 게 이 사이즈예요. 이만큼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바닐라. 이걸로 네루네루네 같은 거 만들 수 있고요. 그 친구도 이런 거 가루 만들고 싶다고 해가지고 제가 뭐 가루 만들 때 필요한 준비물 같은 것도 여기다 넣어줬고요. 넣어주었어요. 그래서 바닐라 가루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이거 파스텔인데요. 아, 이거 같이, 좀 이따 같이 소개할게요. 습! 아, 이것도 같이 소개. 이건 아이클레이인데요. 이거 처음에 되게 많이 있었는데 제가 이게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이렇게 막 꾹꾹 누르느라 많이 양이 적어 보이는 거예요. 먼저 두께 샷 있고요. 질감 이렇게 진짜 부드러워요. 천사점토보다 훨씬 더 부드러워요. 엄마가 자꾸 사랑과 전쟁 보라고 지금 빨리 찍을 거예요. 제가 지금 느긋하죠? <laughs> 천사점토 제가 이렇게 순수 그림까지 그려줬고요. 못 그린 거 욕하지 마세요. 두께샷. 천사점토가 꽤 돼요. 천사점토 거의 주로 사용하시니까 천사점토를 좀 많이 넣어줬어요. 그래서 두께샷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이거는 갈색 생모래예요. 이것도 왜 넣어줬, 넣어줬냐면요. 제가 휘핑크림 만들 때 거기 통 안에 이게 들어있었는데 제가 빼놓은 건데 딱히 줄 게 없어가지고 요거 넣었습니다. 이걸로 제가 스무디 만들려고 했는데 그냥 이렇게 줄 거예요. 갈색 생모래가 가고요. 그다음 이건 초코가루예요. 이거 전에 있던 친구 거에서 뺀 거예요. 너무 소소해 보여가지고 이게 초코가루 이렇게 가루가 가고요. 그 다음에 이거 이제 속에 들어갈게요. 이거는 갈색 황토색 파스텔이 이렇게 있고요. 어, 이렇게 이거 지금 튀김가루 만들 때 잠시 빼놓은 건데 그래도 이렇게 주는 거예요. 걔가 파스텔이 없다고 해가지고 저도 없지만. 그 다음에 이거는 물감인데요. 제 물감은 다 줄 수 없잖아요. 그래가지고 걔가 파란색도 좋아하고 해서 이렇게 주는 거고요. 제가 지금 이거 줄 애한테 톡이 왔어요. 이거 찍고 바로 보내줄 거예요. 파란 색깔이랑 레몬 색깔 이렇게 두 개 가고요. 또 이거 파스텔. 완전 대대대 파스텔. 여기에 한 열 개? 여섯 개? 여덟 개 정도 들어있고요. 색깔이 섞여 있어 라고 돼있고, 이거 가루 만들 때 필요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칼로 베이면 색깔이 금방 없어지기 때문에 주는 거고, 밀가루가 가요. 음, 제가 말이 빠른 거는 죄송하고요. 어쩔 수 없어요. 밀가루. 제가 여기 있는 거 좀 덜어가지고 준 거라 양이 좀 적어도 괜찮을 거예요. 밀가루. 음, 이렇게 되게 이쁘게 된 거예요. 그래서 밀가루가 가고요. 그다음에 스푼. 저을 때 이쑤시개로 하지 말고 스푼 같은 걸로 하라고 해서 미니 스푼 세 개가 갑니다. 제가 원래 이거 스푼이 되게 꽉 차 있었어요, 여기에. 근데 이거 없어졌어요, 벌써. 네, 새로 이제 가져올 거예요. 헉, 어머, 잠깐만요. 스포이스가 찌부돼가지고 물이 다 나왔어요. 그 다음에 이거 마지막인데요. 이게 그 친구가 토핑 같은 거 없으니까 케이크 같은 거 만들 때 뭐 올릴 게 없잖아요. 그래서 토핑들 이렇게 세 개. 저 글씨가 좀 못생겨도 이해 부탁드려요. 여기에 들어있는 건 체크쿠키 토핑, 오레오 토핑, 딸기 토핑, 그 다음에 초코딸기 토핑, 그 다음에 초콜릿, 롤 초콜릿, 아이스크림. 요거 제가 토핑 소개할 때 해드렸던 거 요거 이쁜 거 색깔 잘 나온 거 넣어줬고요. 황도 토핑, 그 다음에 마시멜로 토핑, 그 다음에 오드락 젤리. 제 얘가 파란 색깔 좋아해서 파란 색깔 넣어줬고요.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 토핑, 롤초콜릿 토핑 이렇게, 그리고 과자 토핑, 캔디 스틱 토핑, 그 다음에 체리 토핑, 얼음 토핑, 블루베리 토핑, 구슬 아이스크림 토핑, 후레치파이 토핑 이렇게 등등 많이 넣어줬고요. 이렇게 네, 지금까지 그 선물 세트 소개였습니다. 빠이빠이.